독해 221차 일곱 번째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970년대에, 그죠? 1970년대 언제냐면, 그죠? 학교가 시작할 때 뭘 시작했습니까? 허락하기 시작할 때 학생들에게 뭐라고 사용하라고 휴대용 계산기를, 그죠? 사용하라고 시작했을 때 많은 부모들은, 그죠? 반대했다. 처음 휴대용 계산기 사용할 때, 그죠? Portable <clears throat> calculator 사용했을 때 부모는 뭐했다? 반대했다. 그들은 걱정했다. 그죠? 무엇을 that 이하를. 의존, 그죠? 뭐에 대한 의존? 그런 기계에 관한 의존이죠. 그죠? 의존은 말 것이다. 약화시킬 것이라고. 그들 아이들의 이해, 뭐에 대한 수학적인 개념의 이해를 약화시킬 것이라고. 그죠? 계산기 쓰면 그 수학적인 이해가 떨어질 거라고. 그죠? 그 두려움은 연이어진 연구에서, 그죠? 연이어진 연구는, 그죠? 보여주었다. 그 두려움은 뭐하다? 크게 뭐한다? 필요 없는 것이라고, 그죠? Unneeded, 필요 없는 것이라고, 라고 연이어진 연구가, 그죠? 이게 삽입됐죠. 앞에 원래 뭐다? Subsequent study showed that는 그죠? 그죠? 더 이상 강요되지 않았다. 그죠? 사용하도록 많은 시간을 어디에? 판에 박힌 계산에 강요받지 않아서, 그죠? 많은 학생들은 얻었다. 뭘 얻었다? 더 깊은 이해를 얻었다. 뭐 된다? 원리에 대해서, 그죠? Principle, 원리. 기저에 있는, 그죠? 깔려 있는 원리죠. 어디에 깔려 있습니까? 그들의 그 연습에 깔려 있는 그러한 원리를 생각하는 거지 단순 계산하는 게 아니고, 그죠? 오늘날, 그죠? 오늘날 이야기, 계산기의 이야기는, 그죠? 종종 사용되어진다. Be used to 동사원형. 지지하는데, 그죠? 이 계산기 이야기가 무엇을 지지하는데 이용되고 있다. 그죠? 뭐를 지지합니까? 논쟁을 지지하는데, 그죠? 어떤 논쟁? That 이하라는 논쟁이겠죠. 그죠? 우리의 점진적으로 커지고 있는, 그죠? 커지고 있는 의존, 뭐에 대한 의존입니까? 온라인 데이터베이스에 관한 이 의존이 이다. 그죠? 요 대해서 끊어주면 되죠. 그죠? 우리의 점진적으로, 그죠? 온라인에 대한 의존은 뭐한다? 불이익이 될 것이라는, 그죠? 불이익이 될 것이라는, 그죠? 와, 이렇게 애들이 너무 온라인에 의존하는 것을 안 좋아하는 거죠. 그러한 주장 아니죠. 반대죠. 이 주장 어떻게 주장이 됩니까? 지지해 주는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다? 아, 이익이 빼야 되겠죠. 그죠? 이익이 된다고 하는 거죠. 이런 주장을, 이익이 된다는 요런, 그죠? 이익이 된다는 요런 주장이죠. 그죠? 요런 주장을 지지하는데 사용되어진다. 그죠?
사실 단순 계산기가 별로죠, 그죠? 자유롭게 하면서 우리를 뭐로부터 그런 일, 기억해야 되는 일로 단순하게 말해줘. 자유롭게 하면서 말해준다, 그죠? 웹사이트는, 그죠? 허락한다. 우리가 뭐하도록? 헌신시키도록. 보다 많은 시간을 어디에? 창의적인 생각에, 그죠? 휴대용, 그죠? 주머니 계산기 휴대성, 그죠? 휴대용 계산기는, 그죠? 덜어주었다. 압력을, 우리의 기억해야, 작동시키는 기억력에 압력을 덜어주었고, 그래서 뭘 허락한다? 우리가 사용하도록, 그죠? 무엇을? 그 중요한 단기 저장을, 뭘 위해서? 보다 추상적인 합리화에, 그죠? Reasoning 하면, 그죠? 합리화 이성이겠죠, 그죠? 그 계산기는 강력하지만 매우 특별한 도구인 계산기는, 그죠? 탐명났다. 뭐라고? 도움을 준다고, 그죠? 뭐에 대해서? 우리의 작동하는 기억에 도움을 주는 것이라고. 계산기 반대할 필요 없다. 그런 이야기네요. 1970년대 그때, 그죠? 학교가 뭐 했다? 시작했다. 뭐 시작했다? 허락하기 시작했다. 그죠? 학생들이 마다 사용하기를, 휴대용 계산기를. 많은 부모들은 했을 때 많은 부모들은 뭐 했다? 반대했다. 그죠? 반대할 필요가 없었는데, 그죠? 그들은 걱정했다. 접속사, 그죠? that 이하를. 이 기기에 관한 의존이 that절에서의 주어 동사죠. 그죠? 약화시킬 것이라고. 그들 아이들의 이해, 수학적 개념에 대한 이해를 약화시킬 것이라고. 이 원래 잡다인데, 이 잡는 거는 다 뭐다? 이렇게 이해하다, 알다, 그래서 명사로 이해라고 쓰면 되겠죠. 그죠? 그 두려움은, 그죠? 연이어진 연구가 보여주었다. 그죠? 원래는 얘가 나오고 that 써야 되겠죠. 그리고 그 줄여놔야죠. 그 연이어진 연구가 삽입된 거다. 그죠? 연구가 보여주듯이 이 두려움은 뭐다? 크게 뭐한다? 크게 뭐한다? 필요 없는 것이었다. 그죠? 필요 없는 것이었다. be p.p., 그죠? 수동태가 되었다. 그죠? 더 이상 강요되지 않는다. 사용하라고, 그죠? 많은 시간을 판에 박힌 단순한 계산에 많은 시간을 쓰라고 더 이상 강요받지 않아서 많은 학생들은 얻었다. 그죠? 더 깊은 이해를 얻었다. 원리에 관한 더 깊은 이해죠. 기저에 깔려있는 그들의, 그죠? 연습에 기저에 깔려있는 중요한 이 원리죠. 그죠? Principle. 그죠? 자, 이러면 한다? 우두머리 이런 말이죠. 그죠? 우두머리. 그죠? 교장. 그죠?
오늘날, 그죠? 오늘날 이 이야기는, 이 계산기의 이야기는, 그죠? 뭐 한다? 그죠? Be used to, 그죠? Be used to 동사를 쓰면 뭐뭐 하는데 이용되다, 그죠? 이용되어진다. Be used to support. 지지하는데, 주장을 지지하는데 이용되어진 거죠. 어떤 주장이다? 우리의 증가하는 의존이 어디한 데이터에 대해서, 그죠? 온라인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증가하는 뭐다? 의존이 뭐한다? 이익이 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기서부터, 그죠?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뭐 하는다? 이 argument하고 뭐가 되는 겁니까? 동격이 되는 거겠죠, 그죠? Free, 자유롭게 하는 거죠. 뭐로부터? 우리를 뭐로부터? 일, 어떤 일? 기억해야 되는 일로부터 자유롭게 하면서 말해지기를, 그죠? 삽입니다, 그죠? 말해지기를 자유롭게 하면서 그 웹은, 그죠? 웹은 허락한다. 우리가 뭐 하도록? 헌신하도록. 보다 많은 시간보다 창의적인 생각에 헌신하도록 허락해 준다. 주머니 속에 넣을 수 있는 그런 포켓 계산기는 덜어주었다. 그죠? 압력을 뭐에 대한 기억하는, 그죠? 작동하고 있는 기억력에 대한 압력을 뭐한다? 완화시켜준다. 그래서 뭐뭐 한다죠. 그죠? 그래서 뭐 한다? 허락해 준다. 그죠? 우리가 뭐 하도록 사용하도록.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이죠. That 이하를 사용하도록. 그죠? That. 그 단기 기억을. 이때 that은 뭐다? 형용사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단기 기억을 사용하도록. 뭐를 위해서? 보다 추상적인 합리화를 위해서. 그죠? 강력하지만 매우 정교해지고 전문화되어진 기계인 이 계산기는 판명나다 turn out, 그죠? 부정사를 쓰면은, 그죠? 판명나다, 그죠? 뭐뭐로, 그죠? 뭐뭐로 판명나다, 그죠? 뭐로 판명났다? 도움이 되는 것으로 판명났다. 어디에, 그죠? 어디에 대한 도움입니까? 우리의 작동하는 기억력에 도움이 되는 거로 판명이 났다. 역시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